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진성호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방금 전 남은 두 개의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습니다. 자, 교육부 장관, 사회부총리를 맡고 있는 교육부 장관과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들이 다 자진 사퇴했습니다. 정호영 후보자가 사퇴함으로써 지금 이제 열여섯 개의 장관이 임명이 됐고 두 개가 비었습니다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방금 전 이 두 개 마지막 장관 자리를 모두 여성 후보자로 낙점했습니다. 자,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내각에 여성 장관이 부족하다는 이런 지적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. 윤 대통령은 뭘 하면 하면 정말 화끈하게 합니다. 지금 이 자리 말고도 식품의약품안전처장까지 여성으로 서울대 여성 트리오 세 명이 이 장관과 이 처장에 임명됐습니다. 이제 윤석열 내각의 여성 비중은 이십팔 퍼센트, 거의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. 자, 윤 대통령은 그러나 이 단순히 여성이다 남성이다를 떠나서 이번에 마음먹고 후보자를 지명했습니다. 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는 박순애 서울대 교수를, 그리고 복지부 장관 후보자에는 김승희 전 의원을 지명했습니다. 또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는 오유경 서울대 약대 학장이 내정됐습니다. 그동안 남성 편중의 지적을 받았는데 윤석열 대통령 그래? 난 하면 한다. 그러면서 과감하게 여성 트리오를 전격 임명했습니다. 자, 이들은 누구일까요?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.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대통령실은 박순애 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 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인수위원을 역임하며 윤석열 정부의 국정철학을 잘 이해하고 있다. 여성으로서는 최초로 기획재정부 공기업 및 준정부기관 경영평가 단장을 맡아 공공기관의 경영실적 개선의 방향성을 제시한 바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박 내정자가 공공행정 전문가로서 교육, 교육행정의 비효율을 개선하고 윤석열 정부의 교육 분야 핵심 국정과제 실현을 이끌어줄 적임자라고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.
자, 이런 걸 보면 작심한 것 같습니다. 또 김성희 복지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식품의약품 안전 이 처장, 이 식품안전품 안전평가 원장 등을 역임한 보건의료계열 권위자다. 이십 대 총선 당시 전문성을 인정받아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당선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자, 국회 보건복지위 위원, 코로나십구 대책특별위원회 간사 등을 역임하며 국가보건복지정책 수립과 당면한 코로나십구 위기에 대한 정책적 대안을 제시해왔다고 말했습니다. 자, 이번 인사는 김인철 이 사회부총리 후보자, 정호영 보건복지부 후보장 등 이 논란이 됐던 후보자들이 낙마하면서 그 자리, 공석이 된 자리를 채우는 겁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 모두 열여덟 명 중에서 현재 열여섯 명이 임명됐는데 이들을 보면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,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, 한화진 환경부 장관 등 세 명, 세 명이 여성입니다. 십구 퍼센트였습니다. 그런데 나머지 이 개 부처인 교육부와 복지부 장관이 여성이 임명되면서 윤석열 초대 내각의 각료 중 여성은 다섯 명, 이십팔 퍼센트로 늘어나게 됐습니다. 상당히 최근에 이 문제로 조금 논란이 있었습니다. 자, 이 여성 이 장관이 부족하다 이런 지적이 나온 것은 지난번 워싱턴 포스트 기자의 바이든 대통령과의 공중 기자회견 때였습니다. 그때 뭐 윤 대통령 확실하게 입장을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만 어쨌든 뭘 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상당히 강하게 필이 꽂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박순애 서울대 행정대학원 교수, 교육부 장관, 김성희 전 의원, 보건복지부 장관, 오유경 서울대 약대 학장, 식품의약품안전처장, 서울대 트리오가 이 뭐 이렇게 됐다 이런 평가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대통령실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은 새 정부 내각에 여성이 부족하는 지적에 일부 공감하고 여성이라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아온 사례가 있을 수 있다는 보고를 받았다고 합니다. 본인도 그렇게 판단했다고 합니다. 자, 이 윤석열 대통령 특히 정무직 인사와 관련해서 여성 후보자들의 평점이 낮다고 언급하자 강인선 대변인이 여성이어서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한 게 누적이 돼서 그럴 것이라고 배려를 건의했다는 후문입니다. 그러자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정신이 번쩍 들었다. 시야가 좁아서 그랬다. 윤 대통령은 한번 뭐 본인이 실수했다, 잘못 판단했다 그러면 바로 정신이 번쩍 들었다 바꿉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윤 대통령의 반응 이번 장관 인사에 그대로 반영됐습니다. 윤 대통령이 말하는 공정과 상식에도 부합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
앞서 지난 이십일일 워싱턴 포스트 여성 기자가 이 한미정상회담 후 바이든 대통령과 공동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윤 대통령에게 지금 한국 내각에는 여자보다는 남자만 있다는 지적을 하게 됐습니다. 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여성의 공정한 기회가 더 적극적으로 보장되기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았다. 이런 기회를 더 적극적으로 보장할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번 이 윤석열 대통령의 여성 장관 인사 굉장히 벌써부터 뜨거운 화제를 몰고 있습니다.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